안녕하세요, 베오르그입니다. 자, 오늘 개발 이야기가 새롭게 올라왔죠. 자, 신규 컨텐츠 월드 아레나 2대2 팀 대전이 출시가 된다고 합니다. 그래서 요 내용들 한번 쓱 살펴보고, 그리고 어떤 식으로 이제 게임이 돌아갈지 한번 예상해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내용을 살펴보면 실시간 대전을 팀으로 하면 재밌지 않을까 해서 이제 출시가 돼가지고 두 명이서 한 팀으로 이제 할 수 있게 만들었다, 요런 건데요. 뭐 친구를 초대해서 같이 하거나 랜덤 매칭으로 이렇게 돌릴 수가 있고요. 그리고 이제 초기에는 시범 서비스 기간으로 해가지고 뭐 참가권이 따로 필요하지도 않고 랭킹이나 순위도 제공되지 않기 때문에 좀 부담 없이 좀 연습해 볼 수 있는 그런 시간이 될 것 같습니다. 그 이후에는 이제 뭐 2대2 팀대전 이벤트도 좀 진행이 된다고 하니까 좀 기대해 보면 좋을 것 같고요. 이렇게 화면을 보면 2대2 배틀이라고 되어 있습니다. 요걸로 이제 들어가서 팀원을 초대하거나 빠른 대전을 통해서 매칭을 해가지고 이런 식으로 이제 최근에 썼던 덱들 이렇게 보여주면서 어떤 식으로 할지 전략을 세울 수 있는 그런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선pick을 내가 할 거다, 아니면 네가 해라, 뭐 이렇게 뭐 고를 수 있게 이렇게 되어 있는 것 같고요. 매치 화면으로 이렇게 넘어오면 4명이서 픽을 돌아가면서 하게 됩니다. 그래서 픽을 다 하고 나면 한 마리씩 밴하는 이런 방식이라고 해요. 그리고 픽 순서는 이제 이쪽에서 한 마리, 이쪽에서 한 마리, 그 다음 두 마리, 두 마리, 그 다음 또 두 마리, 두 마리, 두 마리, 두 마리, 마지막 한 마리, 한 마리 이런 식으로 마무리가 됩니다. 기존 실레나랑 이제 좀 비슷한 방식이다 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. 좀 섞어서 픽을 할 수 있고, 그렇다 보니까 카운터 픽을 할 수가 있겠죠. 그래서 또 마지막에는 또 전략적인 픽이 또 나올 수 있고요. 자, 그리고 이제 뭐 밴을 하고 리더 선택하는데, 리더 같은 경우에는 예전에 이제 레이드 매칭이랑은 좀 다르게 빛속성 공속 리더가 30이 있고 그냥 모든 아군 공속 리더가 24가 있으면은 빛속성 몬스터들은 30으로 적용, 나머지 몬스터는 24로 적용, 이런 식으로 중복돼서 뭐 빛속성 몬스터는 30 리더랑 24 리더를 동시에 받거나 이런 건 없다고 합니다. 겹치는 게 있으면 더 높은 수치로 적용이 된다고 해요. 자, 이게 인게임 화면인데 아군팀, 적군팀 이런 식으로 이제 진행이 되는 거죠. 근데 이게 조금 봐야 될 게 이 자기 앞라인에 있는 상대랑 주로 이제 싸우게 될 겁니다. 그 이유는 이제 밑에 또 설명을 드릴 텐데, 이 6마리를 한 번에 공격하거나 이런 건 안 된다고 해요. 그래서 뭐 조커로 절단맛을 날려도 이쪽 팀을 공격할 건지 이쪽 팀을 공격할 건지 선택을 해서 한쪽에만 절단을 날릴 수가 있기 때문에 그거 잘 선택을 해야 되고요. 물라클처럼 이제 타겟팅을 하지 않고 그냥 논타겟으로 이제 수면을 거는 이런 스킬은 이쪽 팀을 선택을 못 한다고 해요. 그래서 본인 앞쪽에 있는 요쪽 팀에 이제 물라클의 수면이 들어간다고 합니다. 그래서 이런 거 생각을 해가지고 논타겟 스킬은 본인 앞쪽에만 들어가고 타겟팅 스킬은 이제 선택을 할 수 있고, 광역 힐도 마찬가지죠. 힐도 이쪽에 힐을 할지 이쪽에 힐을 할지 이런 것도 선택을 할 수 있기 때문에 그걸 잘 선택해서 이제 전략을 세워야 될 것 같습니다. 자, 그 내용이 여기 텍스트에 있죠. 대상이 명확하지 않은 non-targeting skill 효과의 경우 자신의 맞은편에 위치한 플레이어에게 효과가 적용됩니다. 그래서 이렇게 화면으로 보면 물라클의 수면은 이렇게 정면에 있는 이 팀에만 들어간 거 보일 수가 있습니다. 자, 그리고 게임이 끝나게 되면 이런 식으로 이제 결과가 나오는데 한쪽 팀이 전부 다 죽어야지만 게임이 끝나는 거예요. 그래서 이제 한쪽 팀이 좀 한 마리가 남아가지고 뭐 6대1을 할 수도 있는 거겠죠. 뭐 암팔라딘 같은 게 6대1 할 수 있는 거니까 그런 식으로 한쪽만 살아도 이길 수 있는 겁니다. 그래서 뭐 2대1도 할 수 있다. 자, 그리고 함께 플레이한 팀원과의 팀별 승패 정보가 이제 누적해서 저장이 된다고 하는데 누구랑 팀을 해서 몇 승 했는지 약간 이런 것도 저장이 되나 봐요. 그래서 누구랑 내가 좀 잘 맞는지 그거 생각해서 이제 시즌을 진행하면 될 것 같습니다. 자, 그리고 마지막에 보면 이 2대2 팀대전 뿐만 아니고 이제 다양한 컨텐츠 개선 그리고 풍성한 이벤트를 또 준비하고 있다고 하니까 다음 업데이트를 좀 기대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. 자, 그리고 지금 밸패가 좀 밀리고 있죠. 아무래도 SWC 때문인데 이게 내용을 보면 10월 2일에 아시아 퍼시픽컵이 개최가 될 예정이라서 그것 때문에 10월 4일에 밸런스 패치를 진행을 한다고 합니다. 그래서 요때 아마 좀 많은 게 좀 변하지 않을까 예상이 되고요. 자, 그리고 지금 밸패 주기가 좀 길다 보니까 3개월도 사실 좀 긴 편인데 중간에 이런 대회 같은 것 때문에 일정이 꼬이기도 하잖아요. 그런 거 감안해서 이제 다음부터는 2개월에 한 번씩 밸패를 진행함으로써 조금 메타가 순환될 수 있게 좀 변경이 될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이런 내용들까지 이제 읽어봤는데요. 전체적인 이 개발 이야기를 읽어보니까 뭔가 새롭게 나오는 신규 컨텐츠에 대한 내용도 많이 있었지만 지금까지 뭔가 문제점이었던 밸런스 패치 주기 이런 것도 좀 신경을 쓰고 있는 것 같다라고 생각이 들고, 그리고 이제 조그맣게 한 줄이 있었지만 컨텐츠 개선이라는 내용도 있었기 때문에 조금 지금까지의 뭐 실레나 뭐 점령전, 아레나 뭐 이런 컨텐츠들이 조금씩 이제 노후화된다? 좀 오래되다 보니까 점점 고인물들만의 게임이 될 수도 있는 거고, 뭔가 시스템도 조금 낡은 부분들이 있거든요. 이런 부분이 조금씩 좀 개편이 되지 않을까, 좀 그렇게 좀 희망을 하고 있습니다. 예상은 아니고 희망을 하고 있네요. 그래서 그런 식으로 조금씩 개편이 되면 좋을 것 같다. 그래서 이 신규 컨텐츠 개발뿐만 아니고 이제 예전 컨텐츠들도 조금씩 개편이 필요한 시점이 아닌가라는 생각이 드는데요. 어찌됐건 이 신규 컨텐츠 2대2 팀 대전, 저는 생각보다 재밌을 것 같습니다. 이게 사실 실레나처럼 실시간으로 대전을 하는 거긴 하지만 기존 실레나는 4대4 매치다 보니까 아무래도 좀 광역기들, 선턴을 잡고 한 번에 막 광역으로 뭔가를 하는 광역 해제러, 광역 debuffer 이런 것들이 좀 판에 쳤던 그런 맛이 좀 있었는데, 요거는 사실 어떻게 보면 점령전의 3대3 모드를 실시간 대전 형식으로 좀 변화시켰다라고 보일 수도 있습니다. 사실 뭐 이게 6대6처럼 보이긴 하지만 정면에 있는 상대가 좀 더 중요하기 때문에 3대3 매치랑도 비슷하거든요. 그래서 그런 거 감안을 하면 점령전에서 쓰던 메타들이 어느 정도 이 2대2 팀 대전으로 넘어올 거라고 생각이 들어서 저는 생각보다 좀 재밌을 것 같고 기대가 되기도 합니다. 하지만 조금 우려되는 부분들은 이게 또 몬스터 밸런스를 잘 맞출 수 있을까? 이런 게 좀 걱정이 되긴 한 게, 사실 지금만 봐도 이 논타겟 스킬들이 정면에 이제 적용된다, 약간 이런 거는 지금 제가 읽었지만 사실 패시브에 관련된 내용이 없습니다. 그래서 뭐 기존에 OP였던 뭐 암드나 같은 몬스터가 딱 서 있으면 아군 6마리가 전부 다 게이지를 먹는지 뭐 이런 것들 있잖아요. 뭐 비펜더를 세워놨더니 상대방 전부 다 게이지를 이제 증가시키지 못하게 좀 견제한다던가 이런 것도 있을 수 있고, 뭐 블리치 같은 몬스터가 하루 종일 벌떡할 수 있는 거거든요. 이런 것들이 어떻게 적용이 될지, 이 패시브가 어떤 방식으로 적용될지도 굉장히 중요할 거라고 생각이 들고, 밸런스 맞추기도 그만큼 굉장히 어려울 거라고 생각이 들긴 하지만 그래도 뭔가 새로운 느낌이 있고 좀 재미있을 것 같고요. 좀 가볍게 좀 즐기면서 좀 친구나 길드원이나 이런 사람들과 좀 즐길 수도 있고, 그냥 뭐 랜덤 매칭을 돌릴 수도 있고, 물론 이제 많은 사람들이 장난식으로 얘기하지만 트롤도 꽤 많을 것 같습니다. 랜덤 매칭 돌리다 보면 뭐 일부러 힐을 안 주거나 뭐 이런 식으로 굉장히 좀 트롤하는 사람도 있을 수 있을 것 같은데 어떻게 될지 좀 궁금하기도 하고요. 사실 저는 조금 이제 동기부여가 되려면 결국에는 보상이 중요하다고 생각을 하거든요. 하지만 이 영상에 봤을 때는 숙제는 아니다, 약간 이런 내용이 있었거든요. 그래서 이게 숙제는 아니면서 보상이 또 쏠쏠해야지 또 플레이를 할 수 있고, 그렇다고 보상이 너무 세면 강제로 해야 되는 숙제가 돼버릴 수 있기 때문에 굉장히 애매한 문제라고 생각을 합니다. 그래서 이 부분이, 이 보상의 부분이 어떤 식으로 조율이 될지가 조금 궁금하긴 하고, 그래서 이 업데이트가 좀 빨리 됐으면 좋겠네요. 어쨌든 뭐 이 패치가 9월달 안으로는 무조건 되겠죠. 그래서 뭐 1, 2주 정도면 이 시범 서비스가 진행이 될 것 같은데 좀 빨리 나왔으면 좋겠고 좀 기대를 하고 있습니다. 그리고 이게 리플레이나 친선대회 모드도 나중에 지원을 한다고 하니까 그렇게 되면 뭐 새로운 색다른 대회도 이제 가능해질 거고요. 뭐 인플루언서들끼리 같이 뭔가 협동 컨텐츠를 만들어도 재밌을 것 같네요. 여러 가지로 좀 재밌는 상상들을 좀 많이 해보고 있는데 빨리 나왔으면 좋겠습니다. 그리고 물론 뭐 초반에는 뭐 문제도 많고 버그도 있고 그러겠지만 그래도 시범 서비스 기간인 만큼 좀 피드백을 좀 제대로 좀 올려줘가지고 좀 재밌는 컨텐츠로 이제 유저분들이 같이 도와서 만들었으면 좋겠습니다. 자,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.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